기호 삼 번 판매지회장 후보 김시환입니다. 동지들께 힘차게 인사드립니다. 저는 이십사 대 때 수석부지회장을 역임했습니다. 이십사 대 집행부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 십사일 박근혜 퇴진을 외치는 민중총궐기에 참석하는 것으로 본격적인 사업을 시작했습니다. 대한민국에서 누구도 박근혜 퇴진을 외치지 않을 때 우리는 민중총궐기의 선봉에서 함께 투쟁했습니다. 박근혜 퇴진을 외친 결과는 이십사 대 집행 내내 경찰조사, 검찰조사와 벌금으로 돌아왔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두렵거나 후회하지 않았습니다. 당당한 판매지회였기 때문입니다. 매일 새벽 한남동 정몽구 회장 자택 일 인 시위와 낮시간 양재동 본사투쟁을 진행하면서 판매주의 주도투쟁을 만들어 갔습니다. 압구정 국내업본부 앞에서는 장장 구십오 일 동안 휴가조차 반납한 채 매일 집회투쟁을 진행하였습니다. 서울, 경인지역, 그리고 전국의 조합원 동지들이 자발적으로 투쟁에 결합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판매 현장의 분노를 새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판매 현장이 들썩여 함께 투쟁함으로써 불가능하다고 여겼던 많은 것들을 쟁취할 수 있었습니다. 이천십육 년 신입사원 채용을 쟁취하였고 팔 대 이 기본급 분배를 타파하고 기본급 구십사 점 사 퍼센트까지 끌어올렸습니다. 오토큐 판매권을 오 퍼센트 할인으로 상향 조정하여 판매조합원들만 판매할 수 있도록 여건을 개선하였고 잔업조차 인정받지 못하는 당직 시간을 삼십 분 단축시켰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 전체 조합원 동지들에게 개인 안마기가 지급될 수 있도록 합의하였습니다. 저는 이십사 대 집행부의 수석부지회장으로서 쌓은 투쟁의 경험과 세 번의 현장 순회를 통해 파악한 조합원 동지들의 불만과 열정을 모아 판매주의 역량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기 위해 전진하겠습니다. 첫째, 빠르게 변화되는 자동차 시장에서 판매 노동자 생존을 위해서라도 완전월급제는 뺄 수 없는 요구안입니다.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
본격적으로 판매 노동자 미래를 준비하기 위해 차근차근 완전월급제를 만들어 가겠습니다. 둘째, 신입사원이 들어오지 않는다면 판매 노동자의 고용은 담보되지 못합니다. 퇴직자 및 감소자 숫자만큼 신입사원이 채워지도록 일반직 포함 인원 총량제를 단념에 담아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겠습니다. 기호 삼 번 김시환, 판매조합원 고용안정을 최우선으로 모든 공약을 꼼꼼히 채우고 실천하겠습니다. 우리의 고용과 요구하는 우리의 투쟁으로 돌파한다는 구증 결의로 집행하겠습니다. 기호 삼 번 김시환은 힘차고 당찬 판매 지회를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